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금요일 장 마감 방송 및 어, 다음 주 시장에 대해서 한번 어, 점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이십사 일 토요일 밤 열한 시 삼십팔 분 지나고 있고요. 어, 금요일에 이제 나스닥은 고가를 한번 어, 찍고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추세가 아주 강력하게 살아있고 개인들의 숏 포지션 또한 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아마 삼월 만기까지 어, 뭐 엔비디아에 걸린 풋옵션이나 어, 시장에 걸린 숏 포지션들을 어, 모두 다 잡아먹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요. 그래서 일단 뭐 앞으로 월말에 있는 피씨 물가지수도 어, 봐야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진행되는 방향을 기준으로 잡고 어, 어떤 흐트러지는 모습이 강력하게 나오지 않는 이상 어, 뭐 순방향을 계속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뭐 눌려도 뭐 금방금방 회복되고 있으니까 어, 그 꺾이는 시점이 나올 때는 정말 거, 강한 거래량과 함께 어, 아, 이제는 뒤바뀌는구나 느껴질 정도로 아마 돌아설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항상 어, 추세를 어, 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 어, 뭐 요즘엔 글로벌 증시 훈풍이 계속되고 있죠. 뭐 미국은 물론이고, 음, 그 다음에 중국도 최근에 급격하게 돌아섰죠. 중국이 지금 지난번에 제가 제, 어, 말씀드렸던 그 빅강 라인을 이탈 한번 했었죠. 그래서 undershooting 자리가 한번 찍혔던 거 지금 네, 요 자리죠. 중국이 요 자리 요거 요거를 이제 어, undershooting 자리로 투매가 나왔다. 그래서 요 뒤에는 어, 중국 개인 투자자들의 비관론이 어마어마하게 확산이 됐습니다. 지금 어, 중국 개인들도 숏 포지션을 엄청나게 지금 들고 있는 상태에서 증안펀드 이슈 이후로 뒤집어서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undershooting 자리에서 한번 갈아엎고 나서 한 칸을 지금 연속 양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째 양봉으로 삼천을 회복했죠. 상해 종합이. 그래서 어, 그 정도로 지금 글로벌 시장 분위기가 이 중국마저도 지금 살릴 수 살리고 있는 어, 그런 분위기고요. 뭐 일본 당연히 어, 뭐 신고가 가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항셍도 음, 이엘에스 걸려 있는 항, 항셍 어, 또 지금 추세를 아직 돌파는 못했지만 하방 추세, 하락 추세에 놓여 있지만 그래도 지금 제법 음, 반등해 주려고 시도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 어, 이 직전 월봉을 다 덮어내기 전까지는 솔직히 아직은 어, 하락 추세가 강하죠. 요, 요걸 넘어서야지 그 다음 올라서는 것에 대한 이제 신뢰도가 좀 더 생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직전 월봉을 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세 달이든 어쨌든 그걸 덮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조금 부족하죠. 그만큼 지난달이 많이 내려갔던 거고, 조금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이것만 덮어내면 삼월에 덮어낼 것 같기도 한데 덮어내면은 어, 어쨌든 어, 저점을 높이는 어, 방어가 확실히 들어왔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뭐 그 뒤의 상황은 워낙 이제 긴 강한 추세가 있으니까 이제 그것까지는 넘어가야 되겠지만 어쨌든 많이 좋아지고 있다 정도. 글로벌 시장 분위기가 훈풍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나라는 근데 조금 뭐 우리도 안 올라온 것은 아닌데, 그렇죠? 지수가 우리는 이제 그래도 이월봉이 강하게 올라왔죠. 그래서 이월 달 한 달 내내 선물 미결을 늘리면서 올라왔습니다. 분명한 건. 근데 음, 뭐 뭔가 조금 아쉽죠. 예. 이제 글로벌 시장 분위기에 야, 조금, 조금 뭔가 아쉬운 느낌. 최근에도 음봉 네 개를 연속으로 보이면서 좀 지저분한 흐름들, 어, 많이 털어내려고 하는 꼬인 흐름들이 좀 나왔잖아요. 뭐 그럼에도 추세는 이어지고 있으니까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라는 이제 특별한 특수한 상황을 앞두고 어, 경계감이 조금 지배하는 최근의 모습, 미국 때문에 올라가도 이제 거기까지 딱, 어, 이제 억눌려서 누르는 그런 모습들, 이렇게 딱 뭔가 일어서려고 할 때마다, 어, 억눌려서 이게 눌리면, 어, 갈 때는 또 시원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못 가면은 또 반대로 돌아서는 게 쉬워져요. 그러니까 제가 라이브 방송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시간 되실 때마다 들어오시잖아요. 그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금요일에 이런 표현을 말씀드렸습니다. 금요일에 일단 너무 그게 심했어요. 이제 엔비디아의, 어, 초급등을 보고 나서 우리가 아침에, 어, 이제 우리 시장을 봤는데, 야, 생각보다 너무, 어, 많이 못 갔잖아요. 삼백육십이 점 구오까지 좀 달리다가도, 어, 일단 고가를 찍었는데도, 어, 못 갔습니다. 그래서 그 아쉬움과 함께 뭐 이런 시장의 흐름을 좀 보고 있으면서 이야기를 나눴죠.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비유적으로 말씀드렸던 우리 시장의 모습이, 어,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우리는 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으로 좀 오면서 시장이 어쨌든 뭐 하락기를 좀 많이 봤었죠. 지금은 뭐 반등을 하고 있지만 많이 올라온 건 아니잖아요. 이십일 년의 고가를 고려하면. 어쨌든 지금, 어, 많이 한 이 년 정도 억눌려 있던 상황 속에서, 어, 즉 사람으로 표현하면은 한 이 년 정도 입원을 한 거예요. 이제 병 때문에 입원을 했는데 이제는 내가 기분이 이제 다 나은 것 같아. 그죠? 이제는 좀 건강을 좀 회복한 것 같고 이제 나, 나은 것 같은데 딱 이제 나와서 일어나려고 하니까 어, 어딜, 어, 일어납니까? 그래서 딱 이제 머리를 이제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검사 결과 하나 더 봐야 됩니다. 음, 다음 주 월요일에 이십육일에 어, 중요한 종합 검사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일어날 때 아니니까 앉아 계세요. 누워 계세요. 라고 약간 억누르는 우리 시장의 모습과 같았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육일에 이제 검사 결과가 나와서 어, 어, 이제는 이 년 동안 입원한 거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회복이 다 됐네요. 라고 말을 듣는 순간에 이제 밖으로 확 달려갈 기세예요. 너무 그동안 병원에만 있었고, 그렇죠?
너무 힘들었죠, 마음이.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자마자 이제 밖으로 뛰쳐나갈 기세. 예, 지금도 계속 억눌려 있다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이제 밖으로 뛰쳐나갈 기세. 밸류업 프로그램에 이상이 없으면 정말 기대 이상이다, 기대 충족했다, 뭐 이런 시그널들이 보이면 지금 어, 숨어있던 돈들 더 어, 이제 쓰여질 거고, 어, 약간 긴장하고 있었던 종목들, 밸류업 프로그램 종목들도 그렇고 그 외적으로도 뭐 반도체나 뭐 하여튼 억눌려 있던 거, 삼성전자도 지금 뭐 뭐 지배구조 이슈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억눌려 있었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기점인 거죠. 그런데 이십육 일에 검사 결과를 딱 보니까 어, 아, 이거 아직은 하나가 더 남아있고, 어, 치료를 더 해야 된다. 어, 수술을 한번 더 받아야 되겠다. 뭐 이런, 어, 결과가 나왔다 쳐보세요. 얼마나 나가고 싶어 했던 그 마음이 갑자기 뭉개지면서 실망이 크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시장이, 어, 좀 갑자기 고꾸러질 수도 있는 그런 상태. 우리가, 어, 기대했던 이제, 어, 이 년 동안 입원했다 이제 퇴원할 수 있겠구나라는 뭐 그런 기대가 갑자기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는 그런 형태가 나타날 수도 있는 중요한 변곡 구간이다. 예. 수급도 외국인들이 상방 포지션을 유지는 하되, 하되 어, 돌아서기도 쉬운 상태예요. 뭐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그리 낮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수익이 살짝 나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기존에 계속 평단가 삼오육 정도를 얘기했는데 뭐 얼마나 벗어났습니까? 지금 이제 삼오구구, 야간 선물로 삼육공 정도 와 있는데, 음, 물론 기대감은 분명히 있어요. 이제 이, 이 년의 결실, 이제 끝을 이제 볼 거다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야간 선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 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야간 선물 우리 굉장히 강했습니다. 마지막에 뻗어 올리면서 끝났어요. 어, 새벽 다섯 시에 끝나기 직전 첫 분, 마지막 분봉에, 어, 야간 선물 마지막 이제 월요일을 두고 기대감에 확 올라왔습니다. 삼백육십 선까지. 그래서, 어, 그것도 이제 월요일에, 어, 뭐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가 잘 날 수도 있겠다라는 돈도 들어온 거로 보여지고요. 어쨌든 뭐 그런 비유, 어, 해보면서, 어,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다음에 이어서 좀 말씀드리면, 어쨌든 우리는 글로벌 증시 훈풍에도 우리나라는 이십육 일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앞두고 경계감이 지배한 금요일이었다. 엔비디아 효과에 의한 나스닥 급등을 또 시가에만 보는 모습이고 사 일째 음봉이 나왔어요. 올라가면서 사 일째 음봉. 뭐 좋은 어쨌든 상승 추세에 있으니까 뭐 좋긴 하지만 뭔가 흔들고 하여튼 좋지 하여튼 어려운, 어, 좀 지저분한 뭐 그런 형태였죠. 음. 밸류업 관련해서 시소 게임이 계속 들어와 있고, 예, 코스피가, 어, 내려가는 사이에 코스닥은 또 반등하는 시기, 뭐 이렇게 서로 균형을 왔다 갔다 해주는 그런 모습이 여전히 금요일에도 나타났고요. 그거는 뭐 최근에 계속 일어나던 거였으니까.
어, 그 다음에 선물, 선물은 이제 외국인 환매수 우위가 잡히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 종가로 이제 천오백억대 매수가 있었는데 외국인들은 환매수 우위였고, 어, 금융투자는 처음에는 이제 같이 매수를 좀 해줬어요. 초반에는 여기 이제 금융투자 검은색 보시면 어, 초반에는 이제 매수를 같이 해주다가 어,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하니까 이제 매도로 돌아섭니다. 매도로 돌아서다가 이제 막판에 투신이 천억 팔았는데 종가에 이제 그거 받아주는 역할을 좀 했어요. 그래서 어, 신규 매수 우위로 시작했다 장중 매도로 바뀌었다가 종가에 투신 매도 물량을 받아주면서 순매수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파생반에서 제가 이제 아침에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오 분 개장 전에 어, 지지와 저항 라인을 잡아드리는데 그날에, 그날 그날 어, 저 선물 저항 인식 삼백육십일 점 오 정도 잡아드렸죠. 첫 일 차로. 예, 그때 이제 눌렸고, 그렇죠. 아침에 이제 그 자리가 음, 계속 찍어서 눌리는 그런 자리들이었고, 이게 돌파했지만 바로 중심 라인을 이탈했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 라인에 한 조금 덜 미쳤어요. 이제 가지 못하다가 이제 밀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해당 라인에서 막혔고, 결국에는 세 번의 시도 끝에 밀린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약세로 돌아서냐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 정도를 이제 이탈은 하지는 최종적으로 뭐 슬쩍슬쩍 건드리긴 했어도 이탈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종가도 다시 사를 올렸고요. 그러니까 최악의 분위기는 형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저 어 월요일 경계감만 조금 있는 채 점, 오전에만 조금 움직였고, 그 뒤로는 그쵸. 아, 이제는 뭐, 어, 주말 불안하고 월요일에 상황을 봐야겠다라는 시장의 움직임이죠. 뚜렷하게도. 예, 그 뒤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야간에만 좀 기대가 어, 들어온 겁니다. 음, 발표 시기가 어, 생각보다 월요일에 빠를 것이다라는 어, 기대. 그, 어, 밸류업 프로그램이 이제 발표 일정이 나왔죠. 음, 보도자료 기사 보면은 어, 이십육 일 월요일에 어, 이제 금융위원장 기업 밸류업 지원 방안 세미나에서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의 세부 사항을 발표하기로 했는데, 여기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에 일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해가지고 뭐 오전 중에 어, 어느 정도 발표가 되겠죠. 예, 아홉 시 삼십 분 땡하고 발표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때 시작해가지고 세미나를 그때 시작해가지고 이제 발표를 한다라는 거니까 뭐 빠르면 열 시 조금 안 돼서 어, 나올 수도 있겠고 열 시가 좀 지날 수도 있겠고, 어쨌든 장중에 나온다 라는 거죠. 예, 장중에. 이게 일단 시간이 안 잡혀 있을 때는 이제 도저히 어, 돈, 도대체 언젠지 이제 몰랐지만 어쨌든 일정이 나오면서 음, 아홉 시 삼십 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됐고, 어, 그에 따라서 야간에 어, 이제 월요일 초반에 대한 기대감이 먼저 붙어서 나스닥에 비해서 야간 선물이 상당히 강한 모습이 좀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장중에 많이 움직일 거다. 아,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그 금요일에 이제 그렇게 기준 라인 잡아들여서 어 그 자리에서 이제 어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음, 그 다음에 이제 하락세 전환의 기준점을 이제 지켜내면서 마감했고, 오전에는 제가 그 막히고 나서 어 깨지 않으면 다시 눌려서 올라갈다, 올라간다, 어, 올라가는 쪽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거 몇 번 해서 어, 수익 나신 분도 이제 더러 계시죠. 음. 그래서 이제 파생반에 이제 올려주신 어, 그런 수익 인증 모음을 좀 보면 또 이렇게 또 삼백오십칠만 원 수익과 뭐 팔백오십만 원대 수익까지 보이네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큰 규모의 수익도 보이고, 예, 삼십오만 원, 그죠? 이렇게 삼십일만 원도 보이고 오십만 원도 보이고 이십오만 원도 보이고 백만 원도 보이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금요일에는 이제 파생의 라인도 잡아드린 것도 있지만 우리 직장인 주식반에서 좋은 결실 하나 맺은 거 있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에이직랜드 지겹도록 제가 말씀을 드려왔던 겁니다. 어, 평소보다도 조금 자주 반복을 해서 어, 말씀을 드려서 보시면 에이직랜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아, 자, 해보면은 제가 최근에 카톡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계속 올라오죠. 에이직랜드에 대해서, 에이직랜드에 대해서 내용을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그렇죠? 에이직랜드에 대한 내용을 어, 쭉쭉쭉 에이직랜드 어, 뭐 광고 신사옥 어, 인테리어 중인 상태와 그 다음에 기존에 어, 보시면 쭉 어, 실적 발표 적자 나올 건데 그게 일회성, 일회성인 어, 실적 적자다. 여기 보시면 에이직랜드 일회성 사고다. 직원의 실수로 칩셋 발주가 막혔다라는 거. 예, 사 분기 실적에 반영되어 처리하는 과정에서 먼저 정보를 입수한 기관 및 외국인의 매도로 주가가 좀 눌렸을 때 예, 안심하시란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겁니다. 여기 구간이었거든요. 이걸, 이걸 견뎌내고 오히려 더 사야 된다라는 의견을 이제 드리면서 더 살 타점을 좀 보고 있었을 때인데, 어, 에이직랜드가 어, 일회성 사고가 발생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발주를 받았는데 그거를 이제 이행을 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어, 그거를 물어주고, 음, 손실 처리를 사 분기 때 손실 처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어, 약간 눌림이 있었고 상, 어, 생각보다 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그렇지만 요건 일회성이고, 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온다라는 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생산 이후에 생산에는 차질도 없고, 어, 잘, 어, 이제 책임을 져줬기 때문에, 어, 이제 고객사와도 관계가 틀어지지 않았고 뭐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광교 신사옥 준비하면서 더 발전 가능성을 보면서 외국인들은 밑에서 다시 들어올 거다. 그래서 뭐 이런 관점으로 너무 반복을 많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금, 어, 반복 매매하신 분들도 지금 계속 있잖아요, 위에. 그죠? 계속 써드렸잖아요. 어, 수없이 써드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에이직랜드에 대한 결과 오늘 근데 아, 뭐 오전에 좀 털리긴 했습니다. 어, 오전에 어, 일단은 시장이 오늘 금요일에 좀, 어, 고가에서 좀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예, 오전에, 어, 자꾸 흔들길래 이제 그냥 처리하고, 어, 보자. 일단은 뭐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나중에. 그래서 처리하면 처리하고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더 올라갔어요, 막판에. 그래서 에이직랜드 이제 수익 인증 하, 어, 인, 수익 실현하신 분들 보시면 이제 규모가 좀 있죠. 예, 삼십 퍼센트 정도의 천이백만 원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 삼십칠 퍼센트에 오백십팔만 원, 오십이 퍼센트짜리 수익도 있으시고 백만 원, 삼십오 퍼센트짜리 백십이만 원도 있으시고, 음, 다른 분들도 이렇게 쭉 에이직랜드가 굉장히 많죠. 예, 그만큼 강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뭐 백육십만 원, 뭐 여러 가지, 예, 수익 인증이 보입니다. 예, 수익 툴이 많이 똑같아요. 이제 제가 이제 우리 평생반 분들은 증권사를 맞췄습니다. 그죠? 예, 증권, 증권사가 이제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폼이 비슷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려주신 분들, 예, 캡처한 것들도 참고해 주시고, 어쨌든 뭐 우리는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걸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 시장 분위기와 일단 종목들도, 어, 선정해가지고 관리해 드리고 있다. 음, 주식반 따로 파생반 따로 해가지고 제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를 소개를 또 해드렸고요. 다시 모두 축하드리고, 예, 다시 이어서 우리 시장 얘기 한 번 더 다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기준점 지켜내면서 마감했고요. 어, 이월 전체 상방 추세 이어지고 있죠. 예. 이월 전체 상방 추세가 여기서 이월 일일 일 중심 타고 이어지고 있죠. 지난 일월 이십사일 정도쯤에 이제 하, 지금부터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그 밸류업 프로그램에 처음 오픈이 됐었고 소개가 됐었고, 그때 이제 망설이다가 이제 이월 일일과 이일에 이제 대뜸 쭉 올라온 거죠. 그래서 그 뒤에 상방 추세가 지켜지고 있고, 그러나 이제 사연속 음봉으로 좀 지저분한 상태는 되었다. 투심을 흔드는 정도가 아닐까 이제 생각이 드는데, 음, 뭐 그런 상태다. 그 다음에 시장은 이제 이론 basis가 영 점 칠육, 시장 basis가 영 점 사팔로 끝났습니다. 이제 뭐 그동안 며칠 동안은 백워데이션 위기가 좀 있었는데 금요일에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라는 거. 외국인은 선물 십이월 십오일 만기 이후 이조 오천억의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요. 이월 일일 이후로는 사조 오천억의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들어서 사조 오천억을 순매수하는 동안에 선물 미결이 계속 상승을 했다라는 것도 이제 체크 포인트고요. 이제 미결 분위기가 이월 달부터 계속 올라왔죠. 일월에는 선물 미결이 어, 상대적으로 높지 않았습니다. 전년 전 예전에 대비해가지고 동일 시간 대비. 근데 이월 들어서 다시 회복했고, 어, 오히려 더 많아지는 그런 모습. 삼십만 계약을 육박하고 있으니까 그런 상태고, 그러나 이게 이제 올라갈 때 매도가 매도 미결 아니 올라갈 때 미결이 늘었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 미결이 늘어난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 매도 미결도 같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가 같이 성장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변동성이죠. 곧 매수 미결이 늘어나고 매도 미결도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난 겁니다. 포지션 청산 없이 포지션을 베팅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더 커질 우려가 우려? 우려라고 해야 되나? 변동성이 더 커질 공산이 크다. 뭐 이 정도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뭐 삼월 만기까지 삼월 네마녀의 날, 이십사 년 들어서 첫 네마녀의 날이 다가오고 있죠. 어, 이제, 어, 이제 십삼 거래일 정도 남았는데, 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변동성이 폭발하는 시기가 온다라는 거. 그다음에 위클리 옵션, 아, 먼저 여기, 어, 예, 달러 선물 얘기. 달러 선물은 이제 금요일에 팔백이십칠억 순매수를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이제 중립 포지션으로 다시 만들어냈습니다. 계속 중립에서 가까워요. 이월, 어, 달러 선물 이월물과 삼월물이 다 지금 계속 중립 포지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계속 횡보하고 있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을 어디로 잡는지, 어느 쪽으로 한번 쏠리는지, 음, 쏠리면 이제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 위클리 옵션 금요일까지의 베팅 포지션 현황입니다. 막판에는 이제 좀 바뀌어서 수정을 좀 했는데, 글을 외국인들이 양매수 형태입니다. 근데 양방 어디든지 많이 가면 되는 구조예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어 뭐 어느 방향도 좋으니까 옵션에 대해서, 위클리 옵션에 대해서는 어 어디든 많이 가자. 그렇지만 콜옵션 쪽에 좀 화력이 좀 붙어 있고요. 풋옵션 쪽에는 이제 헤지성으로 어 풋옵션 매수, 외가 매수를 좀 한 상태입니다. 개인들은 이 외가 외국인들 외-, 매수를 팔고, 어, 콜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양매도죠. 어디든 안 가고 가만히 있어라가 이제 개인들의 포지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개인들은 양매도로 가만히 있기를 원합니다. 금융투자는, 어, 이제 콜 쪽으로 이제 매도가, 어, 많아서 좀 큰 상방을 좀 싫어하고 있습니다. 외가 콜 매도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금융투자도 뭐 거의 그냥 양매도긴 한데, 어, 또 더 많이 가는 것을 좀 원치 않아 하는 정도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을 추구하는 쪽은 외국인이다라는 거. 위클리 옵션 월요일 거에 대해서예요. 근데 어차피 이거 어, 당일에, 만기 당일 월요일에, 어, 한쪽으로 쏠리면 그쪽으로 힘을 붙-, 힘이 붙습니다. 음, 결국에는. 투신은 종가에 이제 환매도를 일천억 정도 했습니다. 여기 종가에 투신이 천억 정도, 어, 보시면 매도했죠. 요게 신규 매도가 아니라 환매도, 기존에, 어, 매수했던 물량을 천억 정도 이제 청산하는 그런 그림이, 어, 있었고요. 그거는, 어, 여기 요 그림 투신이 마지막에 보라색 바가 내려앉은 건 이제 환매도가 종가에 나왔다라는 거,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가 며칠 전이나 뭐 일주일 전, 이주일 전부터 해가지고 저항점 팔백칠십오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금요일에 이제 팔백칠십오 선을 찍었죠. 팔백칠십오 점 오팔까지 갔네요. 그래서 어, 거기서 저항점으로 막혔고, 어, 막혔지만 뭐 추세를 깨고 그런 것은 없죠. 이제 강한 추세 이어지고 있고 언제든지 돌파 시도하면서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파할 때는 어, 이제 바톤 터치 종목의 수, 어, 교체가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주도주가 지금은 이제 엔켐과 에이치엘비 중심으로 혹은 신성델타테크 정도 어, 사, 오조 원까지 찍었던 뭐 그 종목들이 어, 지금 코스닥을 좀 힘있게 올렸다면 이제는 어, 뭐 그러다가 이제 알테오젠으로 좀 넘어오긴 했었죠. 알테오젠이 금요일에 상당히 강했으니까 상한가까지 찍을 정도로. 근데 결국에는 이제 여기서 다른 종목들이 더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특히나 뭐 일, 이 등 종목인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가 이 바톤을 이어간다면 코스닥은 어, 고가 저항을 돌파하는 게 더 쉽겠죠. 네, 상단으로 가기가. 근데 얘네들이 지금 움직이질 않고 있어요. 이쪽으로 돈이 넘어오는지 어, 좀 체크를 잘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얘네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일단 이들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순환해줘야 되고 바톤 터치가 일어나줘야지 그 다음이 있는 겁니다. 예, 계속 쏠린 형태로 유지, 시장 자체를 어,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음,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의 예, 향방 좀 더 평소보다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밸류업 프로그램이 어, 대부분 이제 세금 줄이기 정책에 초점을 맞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든 세금을 줄여줄 테니까 개인이든 어, 그 다음에 기업이든 어, 세금을 줄여주는 쪽으로 할 테니까 어, 뭐 주식 쪽, 주식을 이제 성장시키는데 투자를 좀 하자, 뭐 요런 취지죠. 그래서 언론에서는 뭐 이에 이제 기대하는, 어, 이를 기대하는 이제 시장 예탁금이 많이 늘어났다고 좀 홍보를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항상 늘 최근에 이제 많이 말씀드렸지만 외국의, 아, 외부 자금 유입 상태로 이제 보여지기는 어려워요. 예탁금이 늘어나긴 했으나 어, 외부에서 우리 증시의 기대감을 가지고 막 들어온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 안에서만 논다 말씀드렸죠. 계속 숨어있던 돈들이 어, 살아나서 사지고, 그 다음에 어, 기존의 개인들이 최근에 이제 코스피나 이런 종목들을 올라오는 것들, 밸류업 프로그램 대상 종목들이 올라오니까 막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장기 가치 투자자들이 최근에 매도를 많이 했잖아요. 수조 원의 매도를 했습니다. 이제 그게 현금으로 이제 예수금으로 잡히면서 순간적으로 예탁금이 이제 늘어나 있는 그런 효과를 좀 보고 있는 건데, 어, 그래서 즉 하지만 외부, 외부 자금 유입 상태로 보여지긴 어렵고, 대부분 개인들이 주식을 미리 매도해서 현금화가 된 상태에서 예탁금 증가, 증가가 이제 주된 원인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음, 그럼 이 상태에서는 개인들이 지금 살 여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밸류업 프로그램 종목들이 막 올라와서 매도를 했는데 그걸 또 떨어지길 기다린단 말이죠. 떨어뜨리려면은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팔아줘야 되는데 그 팔려면 그 이유가 또 합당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밸류업 프로그램이 실망스럽게 발표되면 이제 그동안 매입했던 외국인 기관들의 물량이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하면 개인들이 그거를 사주려고 할 거라는 거예요. 예탁금이 많이 어 이제 확보가 돼 있는 상태니까, 즉 현금 비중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 그걸 자꾸 손이 나갈 거란 말이죠. 삼성전자가 떨어질 때 매수를 개인들이 많이 눌러주듯 그런 손바뀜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밸류업 프로그램이 성공을 하, 이제 실망하지 않고 어, 시장 기대를 충족하거나 그 이상이라면 여전히 개인들을 따돌린 채로 외국인과 금융투자, 특히나 외국인들의 어, 순매수 자금에 의해서 더 멀리 갈 거예요. 개인들은 가지고 있는 걸 더 팔겠죠. 예, 그런 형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밸류업 프로그램 자체가 이제 성공을 거두려면 일회성으로 지금 어, 당장 이제 선거 앞두고 하는 것처럼 이제 일회성으로 하지 않고 일회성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이 아니라 체질 개선 방안과 함께 최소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유지할 수 있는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방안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요거 이게 나오지 않으면 실망감이 클 거예요. 그래서 어, 일회성 전략인가, 어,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장기적으로 어, 체질 개선을 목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전략인가가 어, 아침에 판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 반대 이제 실망인 경우는 이 년간 막혀있던 혈자리가 어, 뚫려버릴 수 있겠죠. 아, 이거 잘못 썼네요. 그러니까 실망이 아니라 음, 실망에 대한 반대, 여기 실망을 앞에다 적었으니까요. 예, 물론 그 반대 이제 기대 충족인 경우, 이제 기대 이상 혹은 충족인 경우에는 이 년간 막혀있던 혈자리, 이게 뭐냐면, 자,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어, 좀 코스피가 지저분해서 코스피 이백으로 좀 볼게요. 예, 보시면 어, 월봉으로 놓고 보시면 이 자리죠. 지금 저거 혈자리 이 년간 막혀있던 자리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여기가 지금 계속 막혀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일, 이, 삼, 사 상반기, 상반기의 끝자락인 유월에 급락했던 요 전 단계 요 자리, 여기. 여기가 지금 계속 막혀 있었습니다. 그쵸? 음, 여기 이 년간 막혀있던 혈자리 코스피 이십이 년 유월봉 내려앉기 전 요 자리입니다. 여기 기준 라인 자리. 여기가 이제 뚫려버리면 모든 게 다 뚫려버리는 거예요. 구름대 뚫리죠. 기준 라인 뚫리죠. 유월달 막혔던 자리 뚫려버리죠. 여기 열려버리는 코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변곡 라인에 있습니다. 막히면 또 막히는 거예요. 양음양으로 또 내려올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양음양으로 또 내려버리잖아요. 이렇게 되면. 지금 그 기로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돼도 이상하지 않아요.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어, 패턴 만들어서 양주 연속 양봉 만들고 어, 점핑 돼도 이상하지 않아요. 충분히. 그러나 막혀도 이상하지 않죠. 그래서 어, 정말 밸류업 프로그램에 어, 어떻게 발표되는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구나. 어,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홉 시 삼십 분에 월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금융위 세미나에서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 세부사항 발표를 진행하니까 장중에 공개되는 내용 해석에 따라 시장이 상당히 요동칠 수 있습니다. 만기도 서서히 다가오고 있고, 예, 게다가 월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겠죠. 내용과 수급, 포지션 변화 등에 주목하면서 기준점 잡으시고 시장에 잘 대응해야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월요일에 특히나 좀 긴장되는 어, 순간들이니까 그래서 무리하지 마시고 음, 기준점 잘 잡으시고, 제가 기준점에 대해서는 월요일 아침에 장 전에 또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파생반의 업데이트를 장중에 계속 해드리겠죠.
자, 어쨌든 뭐 정리를 좀 해봤는데, 예, 뭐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예, 늦게까지, 아, 지금 늦은 시간인데 뭐 이제 내일 아침에 보통 보시겠죠. 제가 업로드를 좀 아침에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고 음, 주말 사이에 좀 검토해 보시고 어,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분들, 어, 구독자 단톡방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 계시면 어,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어, 구독 인증해 주시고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